안녕하세요. 이번에 모두 다 김치 MBC 아침 드라마에서 신태경 역할을 맡은 김호진입니다. 얘기 들었어요. 많이 들었고 <laughs>
좋아.
아, 실은 송중기란 친구하고는 여러 번 사적인 자리에서도 만나서 예, 같이 얘기도 나눠보고. 근데 송중기란 친구는 제가 그 친구를 이렇게 비슷하다는 거를 별로 인정을 안 하고요. 송중기는 제가 어, 닮았다고 인정을 하는 친구고요. 유아인이라는 친구는 한번 스쳐 지나간 적은 있는데 그 친구하고는 음, 저보다는 오히려 다른 분들이 그런 쪽으로 음, 많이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. 근데 제 친구들이 얘기를 할 때 고등학교 동창들이 저한테 얘기를 하면서 그때 성균관 스캔들에 두 친구가 같이 나왔잖아요. 근데 그때 저한테 유아인이라는 친구가 많이 닮았다는 얘기를 시청자분들이 많이 하셨어요. 근데 제 친한 친구들은 거기서 송중기라는 친구가 저를 닮았다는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. 제가 고등학교 때 그렇게 생겼었다고. 예, 그래서 저도 그 친구, 두 친구 사이에서 어떻게 <laughs> 닮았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먼저 태어났으니까 그 친구들이 저를 많이 닮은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. 예. 아무튼 요즘 제일 핫한 두 친구가 저랑 많이 비슷하다는 거에 대해서 아, 굉장히 자부심이 느껴지고요. 음. <laughs> 부럽다고 하네요, 옆에서. 예. 즐겁습니다. 그리고 언제 한번 또 송중기라는 친구가 휴가를 나오거나 제대로 하면 술 한잔 할 수 있는 기회 만들어서 하고요.